1985년생, 을축년생 소띠분들의 2025년 12월 운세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 하늘은 무토의 단단한 땅 위로 자수의 차가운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을축년생에게 2025년은 전반적으로 움직임이 많고 성과가 서서히 드러나는 해였습니다. 그러나 12월 무자월은 이 모든 것을 한 단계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는 전환기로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무토의 안정적인 에너지는 현실 감각을 높이고 자수의 흐름은 생각과 감정의 깊이를 더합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달, 눈에 띄는 변화는 없더라도 내면의 성장과 방향성의 재정비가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업운에서 을축년생에게 무자월은 외형보다 내실을 다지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상반기와 하반기를 거치며 다양한 시도가 있었다면 이제는 그중 무엇이 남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를 판단해야 할 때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상사나 동료와의 소통 구조가 한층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올해 초의 긴장감과 경쟁의 기운이 누그러지고 지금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협력 구조가 형성됩니다. 사업가나 자영업자는 지출관리와 재정 재구성이 필요합니다. 무토의 영향으로 인해 확장보다는 정리가 중요하며 불필요한 투자나 외부 확장은 잠시 미루는 편이 좋습니다. 단, 고객관리나 브랜드 신뢰도 회복에는 유리한 시기이므로 리뉴얼이나 서비스 보완에 집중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돈이 들어오더라도 그대로 흘러나가기 쉬운 달입니다. 12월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세금, 대출 상환 등 현금 유동성과 관련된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을축년생은 현실 감각이 뛰어나지만 이번 달에는 감정적인 소비나 인간관계에서의 지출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부수입이나 보너스, 거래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 쌓은 작은 금전적 기반이 내년 봄 새로운 사업 기회를 잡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연애운은 감정보다 신뢰와 책임이 중심이 됩니다. 연인이 있는 분이라면 서로의 생활 패턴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대화가 중요합니다. 무자월의 에너지는 오해나 단절보다는 진솔한 감정 표현을 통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단, 감정의 온도가 낮아질 수 있으므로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따뜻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솔로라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으나 연말의 분위기에 휩쓸려 감정이 빠르게 타오르기보다는 서로의 가치관과 생활 리듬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조용히 찾아오며 겉모습보다 정신적 교감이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진심을 다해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이 겨울 가장 따뜻한 인연을 불러옵니다. 건강운은 한 해의 피로가 누적되면서 체력 저하나 면역력 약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띠 중 을축년생은 일의 책임감이 강해 몸이 아파도 참고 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12월은 반드시 충분한 수면과 영양관리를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수의 차가운 기운이 강해지는 만큼 신장, 혈액순환 문제에 유의해야 합니다. 짧은 명상이나 산책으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면 좋습니다. 1985년생 을축년생 여러분, 2025년의 마지막 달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다음 장을 여는 조용한 새벽입니다. 진정한 성장의 싹이 움트고 있습니다. 겨울의 땅속에서 씨앗은 얼어붙지 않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더 단단한 자신으로 다시 피어나시길 기원합니다.